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예. 어, 최근에 우리가 여기 전기 누전이 발생해가지고 어, 누전 메인 차단기 다 나갔어요. 올려도 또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계속 체크를 해보니까 천정, 천정에 이제 누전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전문가한테 전화해봤더니, 아, 전문가가 뭐라고 전화가 왔냐면 생쥐가 물, 물, 꽉 물어가지고 개도 죽었을 거다. <laughs> 그렇게 어, 이걸 천정을 다 뜯어가지고 이제 처리를 해야 되는데 저희가 안 좋은 추억이 있어요. 어, 최근에 이제 그 전기를 두 개를 신설을 했거든요. 이유는 뭐냐면 너무 전기를 많이 쓰는 거야. 우리 가스레인지 많이 썼는데 그걸 다 전기로 하이라이트로 바꾸고 인덕션 바꾸고, 그 다음에 이렇게 추우니까 어, 각 방에 전기 난로 켜고, 그래서 전봇대에서 불이 났어요. 그래서 두 개를 신설을 했는데, 신설하는 과정에서 이제 전기업자가 와서 하는데 제가 인터넷으로 접수하면 사실은 간단한 건데 이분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기가 직접 가서 하겠다는 거야. 그러면서 자기 일당을 받더라고. 생각보다 일당이 굉장히 오버하더라고요. 또 이거 늘이 그 다음에 문제는 뭐냐면 공, 공사 끝냈는데 어, 한전에서 와서 검사하고는 이거 선이 용량 미달이다. 새로 해라. 아, 이런 일이 요즘에도 있더라니까요. 그래가지고는 또 그러면서 시간도 많이 지체되고, 그래서 우리는 뭐 많이 비용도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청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작년 연말에 이제 그렇게 두 개 신설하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육백여만 원 들었으니까 뭐 이렇게 제 월급 가지고 다 낸 거예요. 그 다음에 금년 일월에는 또 보일러가 또 수명이 다 돼가지고 교체를 했는데, 이제 문제는 이 밑에 바닥에 깔린 배관이 너무 늙어가지고 계속 터지는 거야. 보일러는 새 것이 들어오니까 힘이 넘치니까 얘가 팍팍 쏘니까 또 이게, 게다가 용량은 또 미달이에요. 왜냐하면 용량을 이 건물에 상응하는 용량으로 하는데 그분이 견적이 천오백만 원 달라 하더라고. 근데 이미 내가 육백만 원 다 쓰고 또 천오백 너무 부담돼가지고 지금 그래서 우리가 난방이 지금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각 방에서 지금 전기난로로 쓰고 있는데 전기도 감당이 안 돼요, 우리가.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수도, 상하 수도세가 한 달에 한 오백, 오만 원 정도 나오는데 이거 다 제가 개인 부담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일 년에 한, 두, 두 번 정도는 이제 우리가 그게 급식으로 가능해요. 근데 이제 그걸 사실, 사실이지만 남이 볼 때 다른 아동센터는 건물 보통 이십, 삼십 평짜리 아주 심플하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안 나가요. 우리는 너무 넓고, 여러분 알다시피 일 학년 애들은 오자마자 양말 벗고 막 돌아다니죠.
네.
그러니까 난방을 또 안 할 수가 없고, 이러다 보니까 아주 걸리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참 불편하고 그런 얘기 제가 많이 했죠. 그리고 건물을, 새 건물을 얻어라. 헌 건물을 얻으면, 그리고 이번에도 전기기사 부르게 되면 이게 인건비가 너무 비싸요. 또 두 명이 또 오고 또 뭐 너무 감당이 안 돼서 제가 그래서 저기 어제 천정에 등 하나 달았죠. <laughs> 엉성하게 막 급하게. 제가 어제 이제 어제 할 일 여덟 개를 썼거든요. 그 예스, 예스 이십사 입금 노무교육. 어제 오전에 두 시간짜리 노무교육인데, 이제 원래 필수 교육은 내가 줌 앞에 두 시간 내내 이렇게 있어야 돼요. 근데 이건 내가 선택 교육이기 때문에 그냥 중간에 쉬는 시간에도 은행 갔다 오고, 그 다음에 또 어제 또 푸드뱅크 갔다 오고, 또 장보기.
음,
근데 원래 계획은 장보기가 한 시 반으로 돼 있었는데 그렇게 되면 일이 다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아홉 시에 장을 보고, 택배비 또 우리 어제 송금하고, 어제 면접이 또 있었어요.
음,
면접 두 사람 있었고, 또 어제 다 함께 돌봄 센터장이 어제 왔었어요. 한 사람. 이제 그분이 이제 경기 여성재단에서 신규 오픈하는데 공모를 통해서 센터장이 됐는데 업무를 안 해봤기 때문에 배우고 싶다. 그래서 제가 좋은 자료를 전달해 줬어요. 그리고, 그리고 또 푸드뱅크 받아온 것을 인근의 아동센터 또 배달까지 또 저녁 때 하고, 다섯 시 사십 분까지 배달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주 타이트하게 지나갔는데 어제 해야 될 일 못했, 못한 게 하나 있어.
음,
아, 자동차 오일 교환 못했어요. <laughs> 오늘 해야 돼. 사실은 이거 가을에 했어야 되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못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것도 노하우예요. 한여름이나 한겨울에 엔진 교환하는 거 별로 안 좋더라.
음,
특히 미션 오일. 미션 오일은 한여름에 해야 돼. 모르셨죠?
네.
예. 그게 이제 하여튼 나날이 배우는 연속이에요. 어, 그래서 여기 이제 여러분 요거 참고 잠깐 하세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중간 단계 넘어가신 분들은 요거 참고하셔야 돼요. 보입니까? 어, 이제 저분 같은 경우는 저게 이제 자기 떡제본, 떡제본에다가 올릴 건데 한번 최종 승인해달라는 뜻이에요. 이 사람 운영 규정도 넣었네. 실습 시 정보 확인서, 현장 실습 지도 일정표, 출근부, 출근부 날마다 하셔야 되고, 사진, 사진을 따로 또 이렇게 또 모았어요. 일지, 제본용, 어, 아마 자기네 그 대학에 보낼 것 같아요. 실습 기관 분석 보고서, 어, 오프 모임 참석 보고서, 어, 이분 같은 경우는 뭐 칠 번, 팔 번도 있는데 나, 나한테는 관계가 없는 거라서 뺀 것 같아요. 그래서 번호를 매기는 게 좋아요, 여러분. 오프 보고, 그 다음에 실습 확인서, 실습 다 끝나면 여러분 확인서 하죠. 그 다음에 업무 인수 인계표, 운영위원회 구성 및 운영, 센터 시설 관리, 행정 업무, 센터에 대한 이해, 타 유형 시설 업무 보고서. 어, 요건 이분이 실수했어요. 타 유형 시설이라 하면 아동센터를 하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이해되죠?
네.
예, 왜냐하면 이게 복지 업무가 아동만 있는 게 아닌데 한 달 동안 여러분 아동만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주로 강의할 때도 노인을 주로 하는 이유가 그런 의미도 있어요. 그리고 간혹가다 뭐 종합복지관 얘기도 하고 그러죠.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복지시설은 대부분이 제가 알아보니까 현 시가가 이천억이 넘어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복지시설 있죠. 예를 들면 나래울이라던가 뭐 동탄 종합복지관이라던가 영통 사회복지관, 이게 옛날에 저는 그걸 어떻게 알았냐면 건축비, 건축, 건축하는데 이십 년 전에 건축하는데 오백억 들었다.
음.
그다음 이천 년, 이십 년 전에 땅값 오백억 들었다는데 지금 현재로 계산해 보니까 다 지금은 천억 가지고도 못 짓는데요. 그, 그 규모를. 건축비가 굉장히 상승했죠. 아파트도 십 년 전보다 거의 열 배, 아니 몇 배지? 두 배? 두 배? 음, 두 배 상승했죠. 그래가지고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은 대부분 이천억짜리예요. 그런데 사실 구십칠, 팔 퍼센트는 눈에 안 보이는 거 영세해요. 영세. 여-, 여러분 눈에 보이는 건 가면 막 빛과 번쩍하고 막 엘리베이터에 뭐 에스컬레이터에 뭐 난방 빵빵 <laughs> 에어컨 빵빵 그러잖아요. 아, 그게 이제 그런 거예요. 요새 뭐 저 오 인 미만 중소 자영업자들 어려운 것처럼 대기, 요즘은 대기업들은 더 잘 나가더라고, 코로나 때. 예. 그런 것처럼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어, 복지시설도 그렇게 큰 데들은 뭐 완벽하게 이렇게 하는데 눈에 안 보이는 것이 대부분, 대부분이에요. 구십칠, 팔 퍼센트는 아주 엉성해요. 엉성하고 외지고 뭐 겨울 되면 비닐을 붙여야 되고 <laughs> 봄 되면 뛰어야 되고, 그래서 이제 그런 때 비닐을 그 추운 데 가서 사다리 올라가서 비닐을 붙인 사람들은 창업을 잘 안 하겠죠. 고생할 줄 알고. 예. 근데 이제 그 안 한 사람들, 일반적으로 보면 여름에, 한여름에 너무 더워서 고생 안 한 사람들은 창업 빨리 하더라고. 어, 그 다음에 프로그램 계획서, 그 다음에 또 프로포절, 어, 프로포절도 못 하신 분도 있죠. 어, 프로, 그래서 프로포절을 못 했더라도 여러분이 반드시 자국을 남기셔야 돼요. 예를 들면 내가 화성시 사회복지협의회에 들어가 봤더니 프로포절이 지난주에 끝났어요. 그렇게 해서 노력한 흔적을 표시를 해주셔야 돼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걸 자꾸 하셔야 돼요. 어, 새로 오신 분 같은 경우도 어, 그걸 자꾸 열심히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또 많이 있죠. 뭐 실습생 자세, 실습생 프로파일, 실습시 정보 확인서, 현장 실습 지도 일정표, 일지. 오케이. 자, 자 이거 그냥 이렇게 참고. 오케이. 예, 그만합시다. 땡.
그게 끝이에요?
예, 예.
<laughs>
음.